오늘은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인데 오늘 본문을 딱 네 단어로 요약하면 덕과 분별과 품위와 질서, 이렇게 네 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라. 그럼 덕의 반대는 도대체 뭐냐? 그러면 덕이 더 분명해지죠. 덕의 반대는 서로 상처를 입히고 어, 서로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하고 시험 들게 하고 어, 그런 것이 예, 덕하고 반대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아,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덕이 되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아, 덕은 첫째는 그 내가 옳아야 돼요. 나한테 아, 내가 그 일을 하는데 아, 이거 정말 누가 봐도 옳아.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 앞에 이것은 옳은 일이야. 그러면 하면 됩니까? 내가 옳고 하나님 응? 앞에 옳은데 그러면 하는 거야. 아니, 세 번째가 있어요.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도 이것이 아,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어, 다른 사람을 상처내게 하고 다른 사람을 시험들게 하지 않는 것인가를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첫 번째, 나한테 옳은 거 어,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치는 거 좋아요. 문제는 두 번째예요. 하나님 앞에 옳은가. 아, 근데요, 사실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 앞에 옳다는 것은 또 누가 판단하는 거예요? 사실상 그것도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앞에 옳은 거야. 그러지만 그것이 자기 고집을 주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거기다 갖다 끌어다가 갖다 붙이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첫째나 둘째는 나한테 옳은가, 이것은 크게 말하면 같은 의미예요. 세 번째, 정말로 어, 다른 사람에게도 덕을 세울 수 있는 것인가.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조화를 이룰 때 아, 이 일은 하는 거지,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이건 아닌데 그래서 그 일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치 이것하고 비슷해요. 예화를 들자면 우리가 음식을 아, 어떤 음식이든지 나한테는 이게 나는 굉장히 맛있어. 근데 이건 다른 사람에게는 맛이 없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 왜 그래요? 입맛이 다 다르니까. 나는 옳다고 주장하지만 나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은 아닌데 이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옳다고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주장하면 어, 그것은 어, 바로 어, 덕스러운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단어의 분별, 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아, 십사 장 이십구 절 시작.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왜 여기서 둘이나 셋이 말하라 그럴까요? 사실 우리가 무엇을 분별하고 이것이 좋은가? 저것이 좋은가? 이쪽 길로 가는 게 나한테 이익이 될까? 저쪽 길로 가는 게 나한테 이익이 될까? 여러분, 이 물건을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누가 막 뭐 좋다 그러면 아, 그 덜컹 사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이렇게 누가 좋다고 말해도 정말 그런가? 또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보고 어, 인터넷으로 검색해갖고 알아보기도 하고, 어, 이렇게 주변에 두세 군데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결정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그런 사람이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죠. 근데 어떤 분들은 굉장히 단순해. 누가 딱 그렇게 말하면 그 말을 딱 믿어버려. 그리고 나중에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아이고 사기당했네. 그게 굉장히 어, 순진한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 순진함이 때로는 나한테 손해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분별을 해야 돼요. 보통 사람도 그냥 나한테 인사 잘하고 늘 웃고 웃어주고 친절하니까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 덜컥 믿었다가 우리가 손해본 사람 많죠. 어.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는 목사님이다 그래갖고 덜컥 믿어가지고 손해본 사람 있어요. 장로님이다 그래가지고 덜컥 믿어가지고 어, 알고 보니까 사기꾼이고. 어, 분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 모든 것을 어, 십사 장 사십 절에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왜 이 말이 중요해요? 어, 우리가 품위가 있어야 돼요. 막 무슨 뭘 하는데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고 막 욕을 한다거나 막, 응? 막 무례하게 막 한다거나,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 의견이 아무리 좋아도 그 욕한 것 때문에 좋은 거 다 잊혀버려요. 막 쌍시옷 나오고 막 그러면 이미 그것은 끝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긴장을 끝까지 예, 늦추지 않고 예의를 다 갖추고 끝까지 정중하게 하고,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이 다 알아요. 딱 보면. 그리고 질서 있게 해라. 이 질서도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밑에 조그만 글씨로 써놨는데 절차를 중요시하는 거예요. 절차는 질서하고 비슷한 법은 절차를 중요하게 봐요. 모든 법은요, 그 법을 어, 어겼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법을 집행하는 과정이라든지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 질서를 잘 지켰는가, 아, 절차를 잘 밟았는가, 이것을 봐요. 왜 그럴까요? 왜 절차를 중요하게 여길까요? 이 절차를 무시한다는 것은 뭔가 욕심이 있어가지고 그걸 하기 위해서, 응? 어떤 내가 뭘, 뭘 하려는 어떤 목적이 있어요. 그걸 하려면 그냥 이, 이런 절차를 무시하고 그걸 빨리 해버리고 싶어. 그러니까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것을 주장해버리면 반드시 그것이 예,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가 덕을 세운다는 것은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주님이 기쁘려면 나도 기뻐야 되지만 다른 사람도 기뻐야지 주님이 기뻐하시죠. 교회의 사역은 어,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라. 어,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덕이 되지 못하면 안 하는 것이 더 좋다. 오히려 일하고 일한 것 때문에 막 분열을 시키고 일한 것 때문에 남에게 상처를 주고 그러려면 어, 일하고 손해보는 것이, 그리고 우리가 일을 할 때 너무 힘들면 좀 쉬겠다고 말을 해야 돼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감당하기가 도저히 힘든데 억지로 그걸 한다면 자신에게도 기쁨이 안 되지만 남에게도 내가 기뻐야만이 그 기쁨이 흘러서 남에게도 전해지고 그것이 남도 기쁘게 한다는 사실이에요.